네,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아, 날씨가 추워서 뛰어오느냐고 문 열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자, 아시죠? 저 이십 년째 운동하고 있는, 네, 운동만 하고 있습니다. 내년 되면 이십일 년째. 오늘 배우실 운동은 저번에 배웠던 플랭크, 플랭크 운동에서 음, 플랭크는 이제 코어 정도만 여기만 단련을 하는 건데 전신도 되죠. 근데 오늘 옆구리, 옆구리 운동까지 프랭크 응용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구리 쪽까지 운동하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는 플랭크 자세를 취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자, 자세는 똑같이 팔을 직각으로 올려놓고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시선은 편안하게 아래 보신 상태에서, 자, 이게 더 잘 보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옆구리라고 말씀드렸죠? 이 상태에서 중심에 긴장만 되죠. 자, 여기서 자, 팔을, 무릎을 가슴, 옆구리 자극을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합시다. 자, 아까 굴러오려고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좌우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어, 열 번, 열 번 해주시면 되고요. 한 세트가 끝나시면 삼십 초 정도 쉬신 다음에 한 삼 세트까지 해주시면 돼요. 이 횟수는 누가 정해준 게 아니라 제가 마음대로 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따라 하시면 옆구리가 S라인으로 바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